안녕하십니까. 과천 지정타 S two 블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 수도권 오십 퍼센트 시세차익 칠억 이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기는 공공택지 조성 분양가 상한제 가격을 유지하면서 과천 지정타 S two 블록 칠백팔십삼 세대 타입은 오십구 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시세차익 칠억 이상을 내다볼 수 있다. 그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를 보면 과천 지식정보타운 S two 블록 민간 임대에서 일반 분양으로 변경된다. 이렇게 여러분이 다 아시고 계시죠. 그래서 과천시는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과천 지식정보타운 S two 블록과 관련 시민의 수에 맞는 일반 분양으로 추진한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오일 밝혔다. 그래서 앞서 시는 과천 지식정보타운 S two 블록을 과천 시민들이 요구하는 일반 분양 방식으로 공급해 줄 것을 요청하는 의견서를 지난 구월 한국토지주택공사에 제출했다. 그래서 임대에서 이렇게 분양으로, 일반 분양으로 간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에 대해 엘에이치는 당초 공공지원 민간임대 사업부지로 S two 블록을 계획했으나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 일반 분양으로 변경하겠다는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. 그래서 향후 일정에 대해서는 삼월 민간사업자 선정 공모를 진행, 유월 사업자 선정을 거쳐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, 올해 구월이죠. 토지 공급을 할 방침이다. 그래서 이 변경사항을 그때그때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칠백팔십삼 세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특별공급, 일반공급 두 번, 삼십 퍼센트 추첨제, 일 인 가구 생애 최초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여기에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보니까 이렇게 과천 위버필드 이십육 평이 십사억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S two 블록 칠억 정도 이렇게 분양가를 본다고 하면 시세 차익을 칠억을 바라볼 수 있다. 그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괜찮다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바로 과천 위버필드가 되겠죠. 여기가. 그래서 먼저, 어, 어, 무순위 직접 엄청난 경쟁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과천이 앞으로 좋다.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오십구 제곱 칠억 선으로 분양가를 지금 내다보고 있다고 하면 칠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과천 위버필드 이십육 평 십사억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하면 칠억 정도 차익을 거둘 수 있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그래서 과천 거주자 삼십 퍼센트, 경기도 이십 퍼센트, 서울 수도권 오십 퍼센트, 청약통장 이 년 이상이어야 되겠죠. 오 년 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 세대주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여러분에게 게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무순위 줍줍이 앞으로 계속 이렇게 나올 예정이거든요. 어, 이렇게 그러면 그때그때 가장 신속하게 여러분에게 바로바로 이렇게 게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